안녕하세요. 더운데 어떻게들 보내시나요? 죽겠습니다. 더워서. 오늘은 그 같은 꽃반, 꽃반이라고 해야죠. 꽃반이면서 색감이 다른 난초 두 점 한번 영상에 담아볼까 합니다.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두 개체가 전부 꽃반입니다. 소멸, 소멸성 꽃반, 야도 꽃반. 근데 이 보시는 바와 같이 한 개체는 서성을 띠고 한 개체는 먹엽을 띠고 그렇습니다. 물론 이제 엽성도 좀 다르죠. 이 한국 춘란 정말로 다양합니다. 두 개체, 두 개체 전부 생강 출발인데 구독자님들은 두 개체 중에 어느 개체가 마음에 듭니까? 어느 개체를 키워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갑니까? 저는 이 먹엽성 이 개체를 좋아합니다. 물론 뭐 난초 속은 모르겠지만 제가 좋아하는 개체가 먹엽성이다 보니까 오늘은 농약기계, 농약기계지요. 농약기계 난실 전용 배경삼아 난초 한번 올려보는 겁니다. 서성의 반물, 먹엽의 반물. 하여튼 이처럼 잠시 짬을 내어 두 개체 영상에 한번 담아 봤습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